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 모양의 넓이, 상자의 겉넓이, 얘들아, 이것도 ABC로 잡는 거야. 자, 밑면의 가로 길이를 A, 세로 길이를 B, 높이를 C라고 잡겠습니다. 이런 직육면체. 자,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여러분들, 자, 이 밑면의 넓이가 AB지, 맞지? AB가 몇 개 있어? 위에도 있으니까 몇 개 있어요? 두 개. 자, AB 두 개, BC 두 개, CA 두 개 이렇게 있을 거야. 그래서 2AB, 2BC, 2CA가 겉넓이입니다. 이게 24라고 한 거예요. 괜찮습니까? 아, 그러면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12다 라는 식으로 바꿀 수 있겠네. 이해됐어요, 여러분들? 자, 이렇게 바꾸고. <coughs> 오케이. 자, 이거 직육면체를 관통하는 요 대각선의 길이가 28이다 라고 했습니다. 아니네. 아, 미안해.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는 거네. 쏘리. 자, 지금 모든 모서리의 합이 28이다. 쉬워요. 자, A 몇 개 있어요? 하나, 둘, 셋, 넷. 몇 개 있어? B 몇 개? 네 개. C 몇 개? 아, 그래서 모든 모서리 합은 4에 A 더하기 B 더하기 C입니다. 자, 이게 28이다. 아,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가 되는 거야? 4, 7에 28이니까 7. 끝났어. 이거 양변 제곱하면 끝나는 거예요, 선생님들. 자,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봅시다. 자, 얘가 어떤 애인지 봅시다. 자, 요거 잘 봐야 돼요. 자, 요거를 구하기 위해서 제가 요런 직각삼각형 하나를 만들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그러면 요 길이는 루트에, 자, 요 길이는 요런 직각삼각형 위에서 보면 요렇게 생겼겠죠. 요렇게. 여기가 A고 여기가 B입니다. 자, 요 길이입니다. 요 길이. 괜찮아요, 여러분들? 얘 길이는 루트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는 거 맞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그 다음에 지금 빨간색 길이. 자, 얘는 요런 직각삼각형으로 해야 돼. 자, 요 길이가 얘입니다. 그럼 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. 괜찮아? 자, 얘 제곱은 C제곱. 괜찮아요? 그래서 이 길이는 루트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되는 거예요. 대각선의 길이. 괜찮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그럼 끝났어요. 아, 자, 이거 양변 제곱합시다. 얘 양변 제곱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2BC 2CA. 자, 이게 49다. 77에 49다. 자, 여러분들. 자, 요걸 구하는 거잖아. 얘 얼마였어요? 얘가 24였죠. 자, 얘 넘어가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얼마죠, 여러분들? 얘 넘어가면
25.
25가 된다. 아, 그래서 얘가 루트 25가 정답입니다. 대각선의 길이. 루트 25는 길이가 5겠죠. 네, 이런 식으로. 자, 또 질문.